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주의 나라 찬양 속에 임하시니 능력에 주께 찬송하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나 주의 이름 높이리, 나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리. 전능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언제나 동일하신 주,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영원히 다스리네.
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너희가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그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되 이르시되 그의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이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너가 이같이 행하여 너 아들 너 독자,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너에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 오늘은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앞에 최선을 다하여 예배드리는 거룩한 습관을 가져보기 원합니다. 우리도 아브라함과 같은 모습을 배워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에 최선을 다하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세요. 예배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아브라함의 모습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신 하나님께서 내가 너의 방패 큰 상급이 되어줄게. 밤하늘의 별과 같이 너의 자손을 많게 해줄게 라는 약속을 하셨었죠. 하나님의 약속을 들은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었나요? 즉시 믿었다라고 했어요. 그냥 믿었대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의심하지 않고 믿는 것만으로도 모든 죄가 무죄로 되는 것, 바로 의롭게 여겨졌다고 얘기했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적용이 되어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대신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냥 아무 조건 없이 믿기만 하면 모든 죄가 씻어지는 의롭게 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믿지 않는 의심, 불신은 사탄이 주는 것이라고 했죠. 우리는 아브라함이 가진 이 믿음을 우리도 갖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어떻게 예배를 드렸는지 배워볼게요. 먼저 질문 하나 해볼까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 내가 반드시 준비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준비? 무슨 준비가 필요하지? 그냥 아침에 교회 가서 예배 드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잘 배워보도록 합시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준비가 필요해요. 최선을 다하는 예배를 드려야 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시험에서 최선을 다해 좋은 점수를 받기 위해 열심히 공부하는 준비가 필요하죠? 이렇듯 우리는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는 예배를 드리기 위해 준비가 필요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목적이 바로 영원토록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이에요. 모든 지음을 받은 피조물은 하나님을 최선을 다해 예배드리는 것이 마땅한 본분입니다. 최선의 예배를 위해 준비할 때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고 예배드리는 우리에게 최선의 것, 가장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주시기를 원하세요. 아브라함이 최선을 다하는 예배를 드렸고 하나님께 가장 좋은 것을 받은 사람이에요. 자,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테스트하시려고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아, 너의 외아들 이삭을 모리아 땅의 산에서 번제로 드리라 하신 거예요. 여러분, 지난 시간 기억나시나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저는 자식이 없습니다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이 밤하늘의 별과 같이 너의 자손을 많게 해주시겠다고 했어요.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팔십 세 정도의 나이였죠. 바로 이십 년 뒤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었을 때 정말 하나님은 놀랍게도 절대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백 세의 나이에 자식을 주셨어요. 바로 이삭을 낳을 수 있게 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덧 이삭이 아마도 여러분의 나이와 비슷한 어, 십 대 후반 중고등학생의 나이였던 것 같아요. 그 정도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믿음을 테스트하시기 위해 너의 외아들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라는 정말 말도 안 되는 명령을 하셨어요. 번제란 돌단 위에 양이나 소 같은 동물을 죽여서 그것을 불에 태워 제사를 드리는 방법이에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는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백 세에 낳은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이렇게 번제로 드리래요. 헐, 사람을 죽이라고요? 그것도 자기 아들을요? 우와, 미쳤다. 말도 안 돼. 이단이야? 오, 경찰에 신고해야겠다. 우리는 이렇게 반응할지도 몰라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이삭과 함께 모리아 땅으로 떠났어요. 그 다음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독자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이삭을 결박해서 묶고 번제단 위에 눕혔어요. 칼을 들어 죽이려는 순간 바로 그때 하나님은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마라. 너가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않고 나를 경외하는 것을 알았노라 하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밖에 없는 아들, 백세가 되어서 얻은 귀한 자식 이삭을 드리는 예배를 순종하여 드리려고 했던 것이에요. 여러분, 예배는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는 행위입니다. 아브라함이 자기 목숨보다 소중한 자식을 죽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부모님들은 자식을 위해서 어떤 죽음의 희생도 마다하지 않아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은 곧 자기 목숨도 자기 자신도 하나님 앞에 죽는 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자기 자신도 죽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내가 사랑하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보다 우선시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진심으로 드리는 온전한 예배를 위해 아브라함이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이삭을 내려놓기 원하셨고 아브라함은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온전한 예배를 위해 내려놓기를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어, 게임 만렙이 돼야 되는데 오픈챗에 뭐가 떴을까? 오늘 친구들이랑 놀기로 했는데. 어른들 같은 경우 아, 내가 돈을 더 많이 벌어야 되는데 뭘 해야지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지? 어, 우리 가족들과 행복해야 되는데, 우리 가족들과 어디 어디 여행을 가야 되는데, 어, 여행 가면 뭣도 먹고 뭣도 먹고, 이렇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우선시 여겨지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는 온전한 예배를 위해 준비해야 하는 것은 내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들을 발견하고 내려놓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주일 하루만 하는 것이 아니라, 월요일부터 일주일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삼백육십오 일 우리 생명이 다하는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최선으로 사랑하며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하나님은 기뻐하심으로 우리에게 꼭 필요하고 우리에게 맞는 가장 좋은 것을 은혜로 주셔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더 가치 있다고 여기는 것들을 내려놓고 최선을 다해 예배를 드리는 아브라함과 같은 이 믿음의 자세를 갖는 우리 사오육교회 청년부, 학생부, 어린이들, 선생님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렸듯이 우리도 하나님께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아낌없이 드릴 수 있는 믿음과 순종을 주세요. 그리고 그러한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큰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믿지 않는 부모님과 형제들 모두 구원해 주시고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사건 사고 위험함으로부터 우리를 돌보아 주시기를 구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